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최근 단기 급락 흐름을 어느 정도 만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최근 상승에 따른 피로감으로 살짝 쉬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이 우리 코인장에 현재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틀 만에 지금 저점 기준에서 벌써 10%가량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한 번쯤 쉬어가는 것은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건강한 휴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조정을 통해서 일단 이전에 매물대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또 상승에 대한 에너지를 비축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위축될 필요는 없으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정이 나고 있는 이유는 지금 미 증시가 오늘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다우산업과 다우지수, 나스닥 그리고 S&P 지수 등이 모두 현재 장 초반 지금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 다음 주 관세 발표, 반도체 관련해서 그리고 의약품 관련해서 관세 발표를 현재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우리 코인시장이 조금은 위축되는 모습을, 주식시장이 좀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그 여파가 우리 코인시장에도 지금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관세라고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지금 벌써 6개월이 넘었죠. 그래서 우리 코인시장도 이제 어느 정도 내성이 생겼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 악재로, 이 어느 정도 악재는 이제 소멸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뭐 급락 흐름까지는 나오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뭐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단기적인 변동성만 현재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지금 이번에 미국의 고용 지표가 발표되면서 고용 쇼크가 좀 나타났었는데, 자, 이것을 딛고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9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85%대로 상승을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 자, 이게 오늘 오전 5시 반에 나왔었던 기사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보시면 CME 페드워치 사이트이고요. 지금 올 9월달에 4.25%로 인하될 확률이 80%, 85에서 지금은 90%까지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10월 달에도 또 한번 금리 결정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4%로 또 추가 인하가 될 확률이 더 높아지고 있고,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12월 달 연말에도 현재 3.75%까지 인하될 확률이 45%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9월과 10월 달, 12월 달, 앞으로 연말까지 총 3차례 모두 다 금리 인하가 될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변이 없는 이상 9월 달에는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리 인하가 된다면은 이제 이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에서 주식과 코인시장 위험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게 되는 것이고, 또 금리 인하가 되면은 이제 유동성 자금들이 새롭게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이 또 코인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코인시장도 이제 이 9월달 금리 인하 시점이 다가올수록 굉장히 강력한 훈풍이 좀 불어오게 될 것이고, 자, 이미 고래 세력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불과 4일 전이었습니다. 8월 2일자로 리플이 단기 급락 흐름 전개되면서 2달러대로 좀 툭 떨어졌을 때 우리 개인분들이 많이 매도를 했는데 이 물량들을 거래 세력들이 3,700억 원이나 지금 대규모 매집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게 되다 보면은 장기적인 방향성을 우리가 놓치게 되는 것이죠. 이 투자라고 하는 건 한 번에 쭉 뻗어서 급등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 미세하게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자, 파동을 만들면서 우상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는 안 되죠. 반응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뭐 매도나 뭐 손절밖에 없습니다. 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대응이라는 걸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가면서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선점해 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일반 대중분들은 변동성이 많이 털리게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그러지 마시고 우리가 오히려 장기적인 방향성을 보시면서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이것을 역으로 꼭 이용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 모든 부분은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짬 나실 때마다 하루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우리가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면서 안정적이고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는지 이런 모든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150페이지 정도로 넉넉히 구성되어 있고 내용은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에 대해서도 재미를 좀 많이 느끼시게 될 거고 현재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모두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해당 소통정보방은 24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활용해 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이 모든 부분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국의 자산운용사 테우크리움의 CEO는 리플이 스위프트를 희망적으로 대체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리플의 ETF를 출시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테우크리움의 CEO가 지금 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와 같은 토큰에 끌린 적이 없다라고 언급을 했고, 반면에 리플은 금융에서 실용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 의미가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현재 리플팀에서는 이제 글로벌 송금 방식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기반을 구축하는데 수년을 보내왔다라고 강조를 했고, 또 처음부터 금융 시스템을 변화시키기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주로 스위프트 시스템을 대체하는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우선 이 스위프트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가 국내에서 해외로 송금을 할 때 이용하는 결제망 하나의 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오래되고 낡고 조금 단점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해외로 송금 보낼 때 보통 이 시스템 하에서는 2, 3일이 걸립니다. 그리고 뭐 국가에 따라서는 일주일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수료가 굉장히 좀 비싼데 뭐 건당 5만 원이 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수료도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은행들에서 이제 스위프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 하에서는 이제 보증금 개념의 예치금을 따로 예탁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반면에 이제 리플의 국경 간 결제 솔루션 ODL 같은 경우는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하루 단위가 아니라 단 3, 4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수료도 지금 1센트 미만이죠. 몇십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의 제로에 가까울 만큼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 예치금을 따로 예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이것을 대출로 돌릴 수가 있고, 대출로 돌리면 이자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나 사용자 입장에서 모두 다 스위프트가 아닌 리플의 ODL을 활용하는 것이 더욱더 남는 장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속도나 뭐 유동성, 효율성 모든 면에서 리플의 ODL 시스템이 스위프트를 완벽하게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리플의 펀더멘탈이 굉장히 뛰어나고 앞으로 이런 위상은 계속해서 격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테우크리움의 CEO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가 아닌 리플을 채택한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의 전폭적으로 현재 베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드디어 그 결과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테우크리움이 출시한 이 리플의 ETF가 이 폭발적인 수요를 기록하면서 창사 16년 만에 사상 최대 자금이 유입이 됐습니다. 자, 길버티 대표는 이번에 2배 롱 데일리 리플 ETF는 출시 16주 만에 자사 모든 상품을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다라면서 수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이 됐고 회사 창립 16년 만에 이런 반응은 처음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출시가 된 선물 ETF이고, 이 선물 ETF에서 굉장히 강력한 반응이 좀 나왔다고 하는 건 이제 곧 출시가 될 현물 ETF에도 굉장히 강력한 반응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네, 그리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XRP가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을 완전히 재구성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리플의 비전은 단순한 암호화폐 경쟁이 아닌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을 재구성하는 데 있다라고 강조를 했고, 자, 리플은 기존 금융기관을 배제를 하는 대신 블록체인 기술과 은행을 연결하는 방식으로 금융의 미래를 이끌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나 리플이 구축하는 생태계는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을 완전히 다시 연결하는 작업이고 우리는 그 변화의 규모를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남겼습니다. 사실 이 짧은 문구 하나에 지금 굉장히 많은 의미가 지금 담겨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막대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소송 리스크에만 지금 벌써 4년 반 동안 지금 이어져 오다 보니까 여기에만 계속 우리가 시선이 좀 가 있는데, 실제 이 과정에서 리플은 그 생태계 확장과 그리고 이 금융 결제의 혁신을 위해서 굉장히 부단히 좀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 그 성과가 하나하나 지금 드러나는 그런 초입 구간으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제 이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앞으로 2030년까지 스위프트의 이 거래량 약 14%를 뺏어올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만큼의 지금 수익을 안겨줄 것인가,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죠. 가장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지금 바로 이 리플의 스위프트 거래량이 1%만 처리를 해도 35달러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미 국제금융협회에서도 리플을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결제망으로 공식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카드, 세계은행, IMF, 세계경제포럼 등에서도 좀 그렇고, 또 G20 선진국들에서도 리플을 국제결제 통화로 공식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만큼 이제 현재 리플의 위상이 계속해서 격상이 되고 있는 그런 변곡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거래량 1%는 계속해서 지금 증가할 것이고, 또 그에 따라서 이 목표가 역시도 계속해서 상향 재조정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 리플의 CEO가 14%를 지금 언급했듯이 여기에 곱하기 14를 하게 되면은 490달러 정도가 되죠. 그래서 이것은 뭐 단순하게 우리가 이렇게 계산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리플은 우리가 최소 35달러 이상까지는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앞으로 이 국경 간 결제 시장은 2030년까지 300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300조 달러면 우리 한화 기준으로는 40경 원이 넘어갑니다. 조 단위가 아닌 경 단위의 정말 천문학적인 시장으로 계속해서 확장이 되어 갈 것이고, 자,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이제 XRP가 지금 처리해야 되는 그 수요는 정말 폭발하게 될 것인데, 자, 그에 따라서 리플은 이론적으로 토큰당 10,000달러의 가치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리플을 통해서 지금 먹을 수 있는 수익 자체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많이 열려있는 것이고, 이 초입 구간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시는 거죠.
자, 다만 투자가 좀 어려운 것이 이렇게 호재가 있으면 한 번에 쭉 뻗어가면 좋지만 그런 건 절대 있을 수가 없죠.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이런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린 절대 이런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즉각적인 반응을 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뚜렷한 호재가 좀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이것이 가격에 바로바로 반영되는 것도 아니죠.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조금 뒤늦게 반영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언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고, 자, 그러면 호재는 분명히 있고 또 방향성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못된 위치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단기 변동성에 우리가 털릴 수가 있습니다. 개미털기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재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바로바로 아무 구간이나 덥석 매수를 해도 안 되는 거고, 또 악재가 나타났다고 해서 아무 기준 없이 덜컥 매도를 해서도 절대 안 되시는 겁니다. 호재, 악재 모두 다 우리가 항상 경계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고래 세력들이 실제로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확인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투자하시는데 좀 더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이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물론 이 모든 부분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